안녕하세요. 좋은 차로 효도하는 효자카 유봉상 팀장입니다. 자, 오늘도 저희 효자카에서 준비한 차량은 스포티한 디자인과 주행 성능, 거기에 내구성과 가성비까지 겸비한 명품 브랜드 수입 차량 준비 한번 해봤습니다. 그럼 이 차량 어떤 차량인지 저와 함께 영상으로 한번 만나보시죠. 자, 영상에서 보시는 것처럼 제가 오늘 준비한 차량은 쿠페형 세단의 시초라고 말할 수 있고 명품 브랜드까지 적용된 바로 벤츠사의 씨엘에스 삼오공 등급 차량 준비 한번 해봤습니다. 제가 오늘도 이 차량 준비한 이유 짧고 굵게 한번 말씀 도와드리려 할 건데요. 영상에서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명품 브랜드 차량의 고급스러움을 더해주는 이 흰색상 바디에 위쪽으로는 썬루프까지 적용된 차량으로 준비 한번 해봤습니다. 지금 영상에서 보시는 것처럼 정말 럭셔리한 실외관 디자인, 쿠페형 세단의 시초라고 말할 수 있는 차량인데요. 정말 이 디자인부터 시작해서 많은 옵션과 내구성, 가성비까지 모두 겸비한 차량이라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거기에 주행 성능까지 완벽한 차량인데요. 제로백이 무려 육 초대라는 거 참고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휘발유 엔진을 탑재하고 있기 때문에 관리도 정말 쉽다는 거 참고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때 신차 출고 금액 무려 일억 육백만 원 정도 달했던 억소리 났던 차량입니다. 저희 효자카에서 구독자분들을 위해 깜짝 놀라실 만한 전국 최저가 금액 바로 천칠백육십만 원, 천칠백육십만 원에 판매하고 있는 차량입니다. 제가 벤츠 씨엘에스 차량 전면 설명에 앞서 성능 기록부 먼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차량 벤츠사의 씨엘에스 삼오공 등급 차량이고요. 최초 등록일 이천십일 년 십일월에 등록된 이천십이 년형 차량입니다. 주행거리는 약 십오만 구천 킬로미터 주행된 차량이고요. 중고차 성능 기록부상 관리가 정말 잘 돼 미세누유 단 한 방울도 없는 차량이고요. 사고 유무는 운행에는 전혀 무관한 조수석 앞펜더 교환이 있는 무사고 차량입니다. 그리고 이 차량 이렇게 럭셔리한 흰색 바디에 실내에는 희소가치성이 높고 정말 럭셔리함까지 더해주는 베이지 시트까지 적용된 차량이라는 거 참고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제가 바로 이어서 전면부 설명 도와드릴 건데요. 자, 영상에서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명품 브랜드 차량에 정말 잘 어울리는 바로 흰색상 차량으로 준비 한번 해봤고요. 앞쪽 본네트나 앞범퍼 작은 기스나 흠집 전혀 없는 차량입니다. 위쪽으로 헤드램프 상태도 차량 관리 잘 된 만큼 백환상 하나 없이 완벽한 투명도까지 잘 보여주고 있고요. 옵션 좋은 만큼 엘이디 미등과 이렇게 엘이디 비상등, 순정 에이치아이디 adaptive light까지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옆으로 그릴 보시게 되면 정말 멋스러운 벤츠 엠블럼까지 이렇게 크롬 몰딩으로 마감 처리가 잘 되어 있는데요. 그릴 상태도 깨지거나 변색된 거 하나 없이 깨끗한 관리 상태 유지하고 있고요.
옆으로 보시게 되면 라이트 워셔와 아래쪽에는 전방 감지 센서, 그 옆으로는 엘이디 안개등 옵션까지 잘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그럼 제가 바로 이어서 운전석 측면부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제가 운전석 측면부로 한번 넘어와 봤는데요. 운전석 측면 설명에 앞서 타이어 트레이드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운전석 앞쪽 타이어 트레이드 같은 경우는 약 오십 퍼센트 정도 남은 차량이고요. 휠 인치수는 십팔 인치 휠이 잘 적용이 되어 있고요. 휠 기스는 이 테두리 쪽만 생활기스로 양호한 차량입니다. 위쪽으로 운전석 앞 휀다 깨지기 쉬운 사이드 미러, 앞문, 뒷문, 뒤 휀다까지 영상으로 한번 확인해 보셨을 때 작은 기스나 문콕 전혀 없는 차량이고요. 운전석 뒷바퀴 같은 경우도 앞쪽과 동일하게 타이어 트레드 약 오십 퍼센트 정도 남은 차량이고요. 이 휠 기스도 테두리 쪽만 생활기스로 양호한 차량입니다. 그럼 제가 바로 이어서 후면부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제가 후면부로 한번 넘어와 봤는데요. 현재 후면부 상태도 전면부 못지않게 정말 깨끗합니다. 뒤쪽 트렁크나 뒷 범퍼 작은 기스나 흠집 전혀 없는 차량이고요. 위쪽으로 리어 램프 상태도 백화현상 하나 없이 완벽한 투명도 잘 보여주고 있고요. 옵션 좋은 만큼 엘이디 면발광 리어 램프와 엘이디 비상등 옵션까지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그 위쪽으로 보시게 되면 멋스러움을 더해주는 스포일러 옵션까지 적용되어 있고요. 그 아래쪽에는 이렇게 포매틱 엠블럼 전 차주분께서 dress up까지 해주신 차량입니다. 가운데 쪽 보시게 되면 후방 카메라 옵션과 아래쪽에는 후방 감지 센서, 그 옆으로는 듀얼 머플러 옵션까지 적용이 되어 있고요. 그럼 제가 바로 이어서 트렁크 실내 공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제가 트렁크 실내 공간을 확인하기 위해서 지금 트렁크를 한번 열어봤는데요. 고급 차량인 만큼 전동 트렁크 옵션까지 지금 잘 적용이 되어 있고요. 영상에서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스포티한 쿠페형 세단 차량이지만 트렁크 공간도 어느 정도 넓은 크기 유지하고 있습니다. 차량 관리 당연히 잘 된 만큼 트렁크 실내 공간도 변색되거나 오염된 거 하나 없이 양호한 컨디션 유지하고 있고요. 제가 바로 이어서 조수석 측면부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제가 조수석 측면부로 한번 넘어와 봤는데요. 현재 조수석 측면 상태도 정말 깨끗합니다. 작은 기스나 문콕 전혀 없는 차량이고요. 조수석 뒷바퀴, 앞바퀴 휠타이어 상태도 운전석과 동일하게 타이어 트레드 약 오십 퍼센트 정도 남은 차량이고요. 휠기스도 테두리 쪽만 생활기스로 양호한 차량입니다. 제가 지금까지 벤츠사의 씨엘에스 차량 실외관 한번 살펴봤는데요. 명품 브랜드 삼각별 벤츠 차량의 스포티한 디자인과 못 말리는 질주 본능까지 정말 너무나 완벽한 차량입니다. 이 차량을 저희 효자카 구독자분들께 적극 추천드리고 싶은 차량입니다. 제가 차량 실내로 들어가서 실내에는 또 어떤 많은 옵션들이 숨어 있을지 구독자분들께 설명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차량 실내 탑승 전에 가죽 시트 상태 확인해 보도록 할 건데요. 앞전에 말씀드렸다시피 제가 흰색 바디에 럭셔리한 실내 베이지 시트로 적용된 이 차량 정말 환상의 조합인 차량인 것 같습니다. 현재 가죽 시트 상태도 어느 정도 생활감이 있다는 거 참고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운전석 시트 같은 경우에는 삼 단 메모리 시트와 전동 시트, 마찬가지로 조수석 시트도 삼 단 메모리 시트와 전동 시트 적용된 차량입니다. 제가 차량 실내 탑승해서 엔진 시동 한번 걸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바로 엔진 시동 한번 걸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제가 엔진 시동을 한번 걸어봤는데요. 엔진 시동도 정말 잘 걸리고 있는 차량이고요. 휘발유 엔진, 거기에 스포츠 쿠페형 세단 차량인 만큼 정말 웅장한 소리와 차량 실내 소음도 조용하고 정숙한 차량입니다. 그럼 제가 바로 실내 옵션 한번 살펴보도록 할 건데요. 제 눈앞에 먼저 보이는 대시보드 상태도 사용감 하나 없이 깨끗한 관리 상태 유지하고 있고요. 아래쪽으로 계기판 보시게 되면 각종 경고등 들어온 거 일절 없으며 실주행거리 십오만 구천오백팔십칠 킬로미터 주행된 차량입니다. 아래쪽으로 핸들 보시게 되면 고급스러운 우드 핸들과 가죽 핸들로 잘 적용이 되어 있는데요. 가죽 핸들 어느 정도 생활감 있다는 거 참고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 왼쪽 편 보시게 되면 트립 모니터 버튼과 우측에는 음량 조절 버튼, 블루투스 버튼, 음성 인식 버튼까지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아래쪽으로 보시게 되면 고급 차량인 만큼 전동 핸들 telescopic 옵션과 그 위쪽으로는 paddle shift, 그 옆으로는 크루즈 컨트롤 옵션까지 적용이 되어 있고요. 그 우측에는 벤츠 차량만의 장점인 바로 column식 기어 옵션까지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그 옆으로 보시게 되면 이렇게 스마트 키 옵션과 옆으로 센터 fascia 쪽 보시게 되면 내비게이션과 제가 후진기어 넣었을 때 깔끔한 화질인 후방 카메라 옵션까지 잘 나오고 있습니다. 그 아래쪽에는 럭셔리한 벤츠 아날로그 시계, 아래쪽에는 각종 매뉴얼 버튼과 내비게이션 매뉴얼 버튼들, 그 옆으로는 운전석 열선 시트 통풍 시트, 조수석 열선 시트 통풍 시트, 전동 리어 커튼 버튼과 전후방 감지기 버튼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아래쪽으로 보시게 되면 듀얼 에어컨, 풀 오토 에어컨 옵션까지 적용이 되어 있고요. 그 아래쪽으로 보시게 되면 이렇게 컨트롤러 옵션과 고급 차량에만 적용이 되는 에어서스 버튼까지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위쪽으로 보시게 되면 이씨엠 룸미러와 블랙박스까지 적용이 되어 있고요. 그 위쪽으로 보시게 되면 이 차량만의 장점인 선루프까지 적용이 되어 있는데 제가 개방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제가 썬루프 한번 열었다 닫았다 해봤는데요. 열릴 때나 닫힐 때 모터 잡음이나 레일 잡음 하나 나는 것 없이 최고의 컨디션 유지하고 있습니다. 제가 뒷좌석 넘어가서 뒷좌석 공간과 옵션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뒷좌석 탑승 전에 가죽 시트 상태 확인해 보도록 할 건데요. 현재 뒷좌석 가죽 시트 상태도 어느 정도 생활감과 잔주름만 있다는 거 참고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제가 뒷좌석 탑승해서 뒷좌석 공간과 옵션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제가 뒷좌석 탑승을 한번 해봤는데요. 쿠페형 세단 차량이기 때문에 이렇게 사 인승으로 적용된다는 거 참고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 뒷공간도 어느 정도 크기 유지하고 있는 차량이라고 영상으로 참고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뒷좌석 옵션으로 한번 살펴보자면 앞쪽 콘솔 박스 쪽에 이렇게 뒷좌석 풀 오토 공조기와 그 아래쪽에는 작은 수납 공간, 그리고 이중 컵홀더 옵션까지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그 위쪽으로 천장 보시게 되면 이렇게 시트 색상과 잘 어울리게 베이지로 마감 처리가 잘 되어 있는데요. 천장 상태도 변색된 거 하나 없이 깔끔한 관리 상태 유지하고 있는 차량입니다. 제가 밖으로 나가서 엔진 소음 한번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제가 엔진 소음을 담기 위해 본네트를 한번 열어봤는데요. 영상으로 엔진 소음 한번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영상에서 듣는 것처럼 휘발유 엔진인 만큼 차량 엔진 소음 조용하고 정숙한 차량이고요. 차량 관리 잘 된 만큼 엔진 잡음이나 벨트 잡음 하나 나는 거 없이 퍼펙트한 관리 상태에 유지하고 있습니다. 그럼 제가 마지막으로 이 벤츠 씨엘에스 차량 최종 스펙 말씀드리고 영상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이 차량 벤츠사의 씨엘에스 삼오공 등급 차량이고요. 최초 등록일 이천십일 년 십일월에 등록된 이천십이 년형 차량입니다. 주행거리는 약 십오만 구천 킬로미터 주행된 차량이고요. 중고차 성능 기록부상 관리가 정말 잘 돼 미세누유 단 한 방울도 없는 차량이고요. 사고 유무는 운행에는 전혀 무관한 조수석 앞펜더 교환만 있는 무사고 차량입니다. 이 쿠페형 세단의 시초라고 말하고 있는 정말 멋스러운 이 벤츠 씨엘에스 차량, 이때 신차 출고 금액이 억소리 났던 차량인데요. 정말 디자인부터 시작해서 내구성, 가성비, 실내에 있는 럭셔리함까지 더해주는 베이지 시트의 조합, 정말 환상의 조합인 차량입니다. 이런 차량을 저희 효자카 구독자분들께 깜짝 놀라실 만한 금액에 준비 한번 해봤는데요. 이때 신차 출고 금액 무려 일억 육백만 원 정도 달했던 차량인데 저 효자카에서 구독자분들을 위해 정말 깜짝 놀라실 만한 금액에 준비 한번 해봤습니다. 천칠백육십만 원, 천칠백육십만 원에 판매하고 있으니 이 벤츠 씨엘에스 차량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저희 효자카 대표번호로 연락 주시면 한 분 한 분 친절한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또한 이 차량뿐만 아니라 저희 효자카 홈페이지에 접속하시게 되면 정말 많은 매물을 보유하고 있으니 문의 주시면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꼭 한 번씩 눌러주시면 저에겐 큰 힘이 되니 꼭 한 번씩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영상에도 구독자분들께 효도할 수 있는 중고 차량으로 찾아뵙는 효자카가 되겠습니다. 이상 효자카 유봉상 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